사람이 우주에 그냥 나가면 어떻게 될까? 숨이 막히고 피가 끓고 몸이 터진다는 말. 진짜일까? 사실 거의 맞다. 우주엔 공기가 없어서 1초도 못 버티고 기절하고 수분이 증발하면서 눈, 피부가 부풀어 오른다. 하지만 영화처럼 폭발하진 않아. 대신 몇십 초면 뇌 손상 확정. 그래서 인간은 작은 우주선 하나를 만들어야 했다. 그게 바로 우주복이야. 산소 공급, 압력 유지, 온도 조절까지 모두 가능한 첨단 시스템. 초기 우주복은 옷이라기보다 기계에 가까운 존재였지. 1965년 소련의 알렉세이 레오노프는 인류 최초로 진짜 우주 공간에 몸을 던졌어. 그런데 문제가 생겼지. 우주복이 팽창해서 우주선 문으로 들어갈 수 없게 된 거야. 그는 어떻게 됐을까? 그는 산소를 줄여 우주복을 쪼그라들게 만들고 목숨 걸고 간신히 우주선으로 기어 들어갔지. 그 한 걸음이 없었다면 오늘날 우주유영도 우주정거장도 없었을 거야. 우주는 차가웠지만 레오노프의 도전은 그 어떤 것보다 뜨거웠지. 누군가의 도전을 통해 인류는 더 앞으로 나아갈 수 있어. 더 재미있고 흥미로운 이야기를 원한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눌러줘.